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요. 제가 동네 펫샵에다가 저희 강아지를 맡겼는데요. 지금 저희 강아지 끝났다는데, 아, 우리 강아지 이뻐졌겠죠? 자, 그러면은 직원님.
아려라, 애완동물 가게 사장이 모든 강아지들을 풀어놓고 우리를 물어 뜯어버리라고 시켜서 방금 전에. 아무래도 우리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아. 빨리 문으로 가자. 빨리.
네, 알겠어요. 문으로 말랑말랑말랑.
어딜 가려고? 강아지들을 내가 모두 풀어줬으니 이제 네가 내 강아지가 되도록 해라. <laughs>
싫어요. 으아! 왜 여기 강아지, 아니, 고양이 음료수? 강아지 음료수? 허, 허, 아, 뼈다구를 피해서 가야 하는구만. 조심조심. 핫! 오케이, 좋았어. 헛뜨, 헛뜨. 어? 여기 뭐야? 물이 넘쳐 흐르고 있어. 으, 이쪽으로 점프, 이쪽으로 점프, 이쪽으로 점프. 어, 귀여워. 이쪽으로 점프, 이쪽으로 점프, 이쪽으로 점프. 좋았어. 어, 뭐야 이건? 어, 이거 점프 뛰는 거잖아. 얍. 어, 샴푸가 핫! 오케이. 초록 색깔까지. 얍! 빨간 색깔. 얍! 어.
여기를 나갈 방법은 여기 환풍구를 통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열리지 않아. 그래서 망치로 부셔버려야 해. 내가 전에 어, 이 방 어딘가에서 망치를 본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막 정신이 없어서 못 찾겠어. 빨리 어서 좀 찾아줘, 망치.
네, 알겠어요. 망치라, 망치, 망, 망, 망치. 어, 이쪽 근처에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이쪽. 어, 어, 뭐야. 여기 방에 있잖아? 어? 음, 어, 뭐야, 이건? 이, 이게 망치! 망치! 어! 대박 큰데? 어, 망치 찾았어요!
야, 그거 너무 크잖아. 아이씨, 일단 그거라도 빨리 해.
네, 네, 하, 네, 하, 네, 하, 네, 하, 네. 아, 다 됐다! 하, 네, 하, 네, 하, 네. 어디 보자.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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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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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체 어디야? 어, 여기다! <laughs> 됐어. 어? 뭐야, 여기는? 이렇게 점프해서 가야 하는구만. <gasps> 샴푸가 줄줄줄줄 새고 있어. 얍. 어, 조심 조심. 얍. 얍. 좋았어. 어, 어, 어. 뭐야, 여기 공들이 이렇게 톡톡톡 튀어다니잖아. 타이밍 잘 맞춰서 가고 한 다음에 가고 한 다음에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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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좋았어.
어, 여, 여기 계단 중간중간에 이상한 부분이 있으니까 조심해. 발을 헛디디면 진짜 크게 다칠 수 있어. 조심해.
네, 알겠어요.
나는 텔레포트.
어, 아, 이거구나. 얍, 얍, 졌어. 으, 으, 졌어. 하, 네, 하, 네. 어? 저, 전기줄. 어, 이쪽 위로. 어, 어, 얍. 어, 좋다. 아, 어, 전기줄 조심, 조심.
체크포인트 안 밟았어.
밟았어.
아, 그래? 다시 한번 해봐.
엽.
어, 밟았구나. 알았어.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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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좋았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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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았어. 아,
어, 여기는 강아지 미용을 하는 곳인데 여기 강아지 미용 브러쉬를 조심해야 해. 괜히 건들면 강아지들이 화낼지도 몰라.
네, 알겠어요. 아, 조심조심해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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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케이, 좋았어. 그 강아지. 옆, 옆. 내가 설마 그 강아지 입으로 들어가야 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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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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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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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제 하다 하다 강아지한테도 먹히게 되는구나 우리. 그런데 제작자가 이번에 개의 몸속을 잘 표현했다고 하니까 조금은 신경 써서 가시면서 지나가자고. 알겠지?
네, 알겠어요.
심장에 신경을 많이 썼다 그러더라고.
그래요? 아, 오! 오! 잘 만들었다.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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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았어. 헛, 네, 헛. 오케이, 이쪽으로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점프. 얍. 어, 이렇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건? 어! 저걸 어떻게 타이밍에 맞춰? 어! 잠깐만! 이걸 어떻게 타이밍 맞추냐고! 아!
서둘지 말고 기다려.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오케이, 좋았어. 얍! 좋았어.
빨리 와. 여기 흰 뼈다구 중에 가짜가 있어. 가짜 뼈를 밟게 되면 탈출에 실패할 수 있어. 그러니 어떤 게 진짜 뼈다구인지 아주 잘 골라야 할 거야. 알겠어?
아, 알겠어. 아, 여러분, 여기서는 가짜 뼈인지 진짜 뼈인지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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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냥 쪄도 돼요. 그냥 점프, 점프만 하면 끝입니다. 자, 헛, 헛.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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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았어, 점프. 오, 요거 세포를 밟은 다음에, 어, 헛! 좋았어. 똥! 어, 저기부터 스피드면은 이야기를 해주지. 저기부터 스피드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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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갔을 텐데. 아, 네. 헛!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자, 어!
강아지들이 이쪽으로 지나갔었나봐. 여기 완전 난리가 났네. 아우씨, 이거 나보고 좀 치우라고 하는 거 아니야. 조심해. 미끄러지기라도 하면 너도 난리가 나게 될지도 몰라. 아, 더러워.
으, 알겠어. 아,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냠.
빨리 와, 친구야. 자, 이제 어휴, 깜짝이야. 부딪혔잖아.
<laughs>
서둘러. 이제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뛰어가면 된다고. 힘을 내. 화이팅!
힘을 내라, 슈퍼파워!
방구 추진력.
하, 방구 추진력!
와, 드디어 탈출에 성공했구나. 축하해. 그 참, 그 아려랑 구독은 한 거니 얘들아? 아려랑 구독과 알림 설정하는 거 꼭 잊지 마. 알겠지?
아! <laughs> 오, 우와! 짠, 노란 색깔, 파란 색깔, 초록, 초록, 똥. 어머야, 어머야. 짜잔, 노란 색깔, 짜잔, 파란 색깔, 짜잔, 보라 색깔. 어, 초록 색깔이 어디 갔지? 짜잔, 초록 색깔, 짜잔, 보라 색깔, 짜잔, 레드. 오케이. 빨, 노, 초, 어디 갔지? 초, 잠깐만, 기억이 안 나. <laughs> 빨, 주, 어, 음. 빨, 노, 초, 파, 보. 뭔가 뒤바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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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안녕, 얘들아. 안녕. 어? 이 지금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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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꼼수. <laughs> 어때, 어때? 강아지! 몸통이 왜 이러지? 몸통이 왜 이러지? 야, 강아지! 너 감히 나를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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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어! 아! 잡아먹어! 넌 참 나쁜 아이구나. 헛대, 헛대, 헛대. 아니, 강아지의 몸통이 왜 이런 거야? 자, 이쪽으로 맵을 계속 둘러보면은, 어, 여기다 스피드. 스피드. 어, 어, 전기 충격과 함께 난 쓰러졌다. 여러분, 오늘은 펫샵 탈출해봤는데요. 아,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 주시고요. 저는 다음 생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